타겟 라인하고 플레인 라인이 이렇게 스퀘어고 내가 스탠스만 이렇게 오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떤 라인을 지켜야 되냐면 플레인 라인은 오픈이 돼도 타겟 라인하고 평행인 플레인 라인을 지켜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오픈 스탠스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 오른발이 볼에 가까워지는 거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라인을 지키면 내 몸 정렬이 어떻게 되냐면 얘를 맞춰요. 그러면 이 골반을 이렇게 틀면은 스탠스는 오픈이지만 내 정렬은 평행으로 맞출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라인을 지키면 어떻게 되냐면 백스윙 때 하체 움직임이 제한이 돼요. 그 백스윙 크기가 어떨까요? 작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거리를 내는 것보다도 뭔가 정교하게 칠 때는 이 패턴을 많이 써요. 그럼 여기서 올라갈 때도 몸의 움직임이 제한이 됐으니까 이 클럽이 어떻게 올라가냐면 약간 업라이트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회전량이 적잖아요. 반대쪽 턴의 움직임이 적죠. 그 다음에 내려와서 우리가 앞에 라인을 이렇게 지키면 어떻게 되면 상대적으로 왼쪽이 열려 있고 라인을 지키면 어떻게 되냐면 왼팔이 내 몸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훨씬 더 편해지겠죠. 그러면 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하늘을 보는 게 훨씬 더 쉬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탄도를 하이 볼을 조금 할 때는 이 패턴을 써요. 그리고 반대는 동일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오른발이 이렇게 뒤로 빠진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양이 많기 때문에 백스윙으로 갈 때도 턴의 양이 많아지겠죠. 그럼 반대쪽으로 롤의 양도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롤이 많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swivel 동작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이 top이 낮아져요. 이 플레인 라인이라는 거 우리 많이 들었죠. 제일 많이 들었던 단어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플레인 라인은 어떻게만 우리가 또 인지를 하고 있을 수도 있냐면 이렇게만 알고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요 스탠스 라인, 그 다음에 타겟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플레인 라인이 요 세 가지가 이렇게 평행인 경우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이제 조합을 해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플레인하고 타겟 라인이 평행이고 스탠스만 오픈인 경우, 그 다음에 동일하게 플레인과 타겟이 이렇게 평행이고 스탠스만 크로스가 되는 경우, 이렇게 나오는 경우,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제일 많이 쓰이는 패턴 중에 하나가. 요렇게 우리가 이제 정렬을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요 플레인 라인에 대한 얘기인 거거든요. 그래서 선택한 스윙에는 방향과 앵글이라는 두 가지 기본 정렬이 필요하대요. 그게 뭐냐면 스윙면의 바닥에 있는 선을 복수 차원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 요게 플레인 라인이죠. 요게 앵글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플레인 앵글을 이렇게도 바꿀 수도 있고 조금 더 플랫하게도 바꿀 수도 있겠죠. 업라이트하게 바꾸는 경우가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인위적으로. 웨지 중에서도 우리가 칩 샷을 할 때는 힐 부분을 더 들어서 플레인 앵글을 조금 더 업라이트하게 바꾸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런 변화들을 좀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근데 이 두 가지 플레인 라인과 플레인 앵글이 결국에는 이 바닥에 있는 고정된 타겟 라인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구질의 변화가 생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플레인 앵글이 이렇게 있고 플레인 라인이 있으면 그럼 구질이나 방향에는 이 플레인 라인이나 플레인 앵글 중 어느 게 더 영향을 더 많이 미칠까요? 타겟 라인에 비해서. 왜냐면은 이렇게 타겟 라인이 있는데 플레인 라인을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타겟 라인에 비해서 트랙맨에서 얘기하는 클럽 패스 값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구질의 변화가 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더욱더 중요한 거는 방향인 플레인 라인의 변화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요 세 가지의 관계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Target line, plane line, 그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 스탠스 라인. 요 세 가지 관계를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합을 이제 우리가 책을 보실 때 어떻게 돼 있냐면 뭐 square, square, square open, 뭐 스퀘어 크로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요거는. 그래서 첫 번째 용어는 플레인 라인, 그 다음에 두 번째 용어는 스탠스 라인이래요. 근데 요 플레인 라인이나 스탠스 라인이 타겟 라인에 대해서 어떤 상태인지를 나타난 거예요. 요걸 한번 봐볼까요? Square square면 타겟 라인에 비해 플레인 라인과 스탠스 라인이 스퀘어일 때 이렇게 표시를 하겠죠. 그럼 square off는 target line과 plane line이 스퀘어고 그 다음에 스탠스만 이렇게 오픈일 때 이렇게 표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세 가지 라인이 변경되어도 클럽 페이스 정렬은 변경되는 게 아니래요. 드로우 세팅을 하려면 우리가 제일 자연스럽게 클럽 페이스를 바꿀 수 있는 거, 자, 고민을 같이 한번 해보죠. 드로우를 우리가 큰 커브, 드로우 커브를 하려면 클럽 페이스 값이 어떻게 돼야 되나요? 그러면 타겟 라인에 비해서 플레인 라인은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실 때 이 플레인 라인을 타겟 라인에 비해서 in to out 값을 가장 크게 쉽게 바꿀 수 있는 방법. 그렇죠. 스탠스를 이렇게 가면 돼요. 얘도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켜야 될 플레인 라인은 어떤 게 돼야 될까요? 여기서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이 라인을 따라서 라인을 지키면 이 타겟 라인에 비해서는 자연스럽게 in to out 값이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페이스 앵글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플레인 라인에 이렇게 맞춰놓고 그대로 지키면 어떤 구질이 나올까요? 그렇죠. 절로 본 거죠. 절로 똑바로 쓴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질을 만들 때는 이 페이스 앵글은 굳이 내가 플레인 라인을 따라가지 않고 이게 틀려도 된다는 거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게 deep plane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스트로크가 지면과 평행일 때 클럽 샤프트를 플레인 라인에 배치시켜 플레인 라인을 제어하면 된다. 우리가 이렇게 개념적인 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바닥에 선이 있으니까 이 라인을 잘 지킬 수가 있잖아요. 연습할 때는. 근데 실전에서 이게 왜 안 되냐는 거예요. 잘 안 되잖아요. 내가 얼만큼 이게 되는지도. 어드레스, 오, 맞아요. 어드레스가 왜 안 나올까요, 근데? 왜냐면 이렇게 바닥에 시각적으로 이게 있으니까 이것만 지키면 되는데 실전에서는 <laughs> 우리가 이런 라인을 이렇게 깔아놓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이 선도 안 보이고 이 선도 안 보이니까 얼마만큼 내가 오른쪽으로 튼지도 잘 가늠도 안 되고 그래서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선수들이 연습할 때는 자꾸 스틱을 깔고 연습을 하고 뭔가 하는 것도 결국은 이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골프를 하는 학생들하고 외국 골프를 하는 학생들이 연습 방법이 틀리다고 하잖아요. 한국 선수들은 대부분 어떤 연습을 하려고 할까요? 연습장에서. 네, 그 똑바로 가는 연습을 하죠. 근데 외국 선수들은 이런 거 친대요. 막 얼마만큼 내가 커브를 그려서 이걸 할지. 그리고 막 지네끼리 내기 한대잖아요. 30m짜리 훅 치고 막 30m짜리 슬라이스 치고. 그럼 뭐가 좋아질까요? 상상력이 좋아지고 내가 얼마만큼 내가 틀면 얼마만큼 커브가 그려진다는 것도 어느 정도 경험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그 프로 학생들이 그걸 못하는 이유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연습장 환경이에요. 우리나라 막혀 있잖아요. 무조건 이 안으로 <laughs> 넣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내가 큰 훅을 치는데 오른쪽 망이 맞으면은 잘못 쳤다고 또 판단할 수도 있으니까 그 연습장 환경도 제가 볼 때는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골프는 잘 맞을 때는 아무 걱정 안 해도 돼요. 근데 어떤 걱정을 해야 되냐면 안 맞았을 때 그걸 어떻게 내가 풀어나갈 거냐. 그러니까 한국 선수들이 잘 맞을 때는 성적 좋지만 한번 삐끗해서 정말로 나무, 오른쪽 나무 밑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는 큰 슬라이스를 쳐야 되는데 그런 연습이 안 됐으면 내가 얼마만큼 왼쪽으로 하고 얼마만큼 에이밍을 해야 되는지 가늠이 안 되니까 거기서 크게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플레인 라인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 벤 호간의 스탠스를 우리가 이제 골핑머신 관점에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벤 호간이 왜 이렇게 섰는지. 자, 그래서 세부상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안 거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다 평행, 평행, 평행. 플레인 라인과 여기서 플라이트 라인은 타겟 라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얘는 평행이죠. 그럼 스탠스 라인은 오픈이에요. 그럼 얘랑 요거의 차이, 요 조합의 차이 뭘까요? 이렇게 하고 클럽 페이스를 비교적 요 타겟 라인에, 그렇죠? 이건 어떤 구질이 나올까요? 오, 스트레이트는 맞아. 비교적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인데 어떤 스트레이트? <laughs> 탄도. 그렇죠. 버티컬로 가니까 이거는 약간 하이볼을 칠 때는 요 패턴을 좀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아까 그거는 페이드. 그럼 요거는 어떤 걸까요? 요거랑 아까 그 크로스 크로스의 차이. 이거를 힌지 액션 세 가지하고 붙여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로우 볼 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우리가 힌지 액션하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힌지 액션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타겟 라인하고 플레인 라인이 이렇게 스퀘어고 내가 스탠스만 이렇게 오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떤 라인을 지켜야 되냐면 플레인 라인은 오픈이 돼도 타겟 라인하고 평행인 플레인 라인을 지켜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오픈 스탠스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 오른발이 볼에 가까워지는 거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라인을 지키면 내 몸 정렬이 어떻게 되냐면 얘를 맞춰요. 그러면 이 골반을 이렇게 틀면은 스탠스는 오픈이지만 내 정렬은 평행으로 맞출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라인을 지키면 어떻게 되냐면 백스윙 때 하체 움직임이 제한이 돼요. 그 백스윙 크기가 어떨까요? 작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거리를 내는 것보다도 뭔가 정교하게 칠 때는 이 패턴을 많이 써요. 그럼 여기서 올라갈 때도 몸의 움직임이 제한이 됐으니까 이 클럽이 어떻게 올라가냐면 약간 업라이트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 회전량이 적잖아요. 반대쪽 턴의 움직임이 적죠. 그 다음에 내려와서 우리가 앞에 라인을 이렇게 지키면 어떻게 되면 상대적으로 왼쪽이 열려 있고 라인을 지키면 어떻게 되냐면 왼팔이 내 몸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훨씬 더 편해지겠죠. 그러면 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하늘을 보는 게 훨씬 더 쉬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탄도를 하이 볼을 조금 할 때는 이 패턴을 써요. 그리고 반대는 동일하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오른발이 이렇게 뒤로 빠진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양이 많기 때문에 백스윙으로 갈 때도 턴의 양이 많아지겠죠. 그럼 반대쪽으로 롤의 양도 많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롤이 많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swivel 동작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이 top이 낮아져요. 그래서 타이거 우즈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타이거 우즈가 자기 아빠한테 배웠을 때 하이 볼 칠 때 피니시 위치를 어떻게 하라고 했었나요? 높게. 근데 내가 이렇게 했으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거고, 반대로 이렇게 했으면 라인을 지키려면 롤의 양이 많기 때문에 피니시가 낮을 수밖에 없겠죠.